오라클이 화를 내는 이유는 무엇일까?
예전에 형이 애인 때문에 사고 친 적 있거든요. 제가 뒤에 다 수습하고요. 지금 또 만난 여자 그때 느낌이랑 하는 게 비슷해가지고요. 좀 많이 불안하네요.
처음 픽업 강의를 시작하던 그때
야, 우리 라면 마시면 이게 며칠째냐?
강의 외에는 수입원이 없었지만 누구도 그들을 찾지 않았다.
야, 우리 이러다 진짜 굶어 죽는 거 아니냐? 여보세요? 예, 예. 아, 픽업 수업이요? 네네, 가능합니다. 예, 예.
어쩌다 한 번씩 들어오는 수업 요청은 항상 반갑기만 했는데
예, 이따 뵙겠습니다. 됐다! 됐어! 야, 빨리 치워! 어, 알았어! 예! 아, 진짜 잘 부탁드려요. 저희가 잘 부탁드려야죠. 아, 처음 오프너가 제일 중요하거든요. 자신 있게 대화를 이끌어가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절대 망설이시면 안 됩니다. 아시겠죠? 내가 자신 없어 하고 쭈뼛거리면 여성분들은 금세 흥미를 잃어버리거든요. <laughs>
저쪽에 보이는 여자들 보이시죠? 예. 공부한 대로 가서 번호 따오는 겁니다.
자신감이 없잖아. 나 자신감이 없어.
잠깐만. 어, 형.
어.
어디 가?
아, 잠깐 전화 좀 하고 올게. 금방이면 돼. 죄송해요. 여보세요? 어, 오늘 진짜 미안해. 지금? 나 지금은 술 먹어서 못 가. 알았어.
여자친구의 갑작스러운 부름을 거절할 수 없었던 그, 결국 수업을 뒤로하고 그녀에게 달려가고 만다. 새벽 세 시가 넘은 시간, 강남에서 인천까지 짧지 않은 길을 운전해 그녀에게 달려가던 메이스. 수업 때 마신 술이 채 깨지도 않은 상태였다. 결국 미처 앞서가던 차를 보지 못하고 사고를 내고 마는데 당황한 메이스는 하지 말아야 할 선택을 하고 말았다.
형 진짜 왜 이래? 뺑소니가 뭐야 진짜!
너무 당황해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더라고. 내 정신이 아니었나 봐.
형 계속 그 여자 만나는 것만 봐도 제정신은 아니야 지금.
그렇게까지 말할 거 없잖아.
그래서 이제 어떡할 거야? 합의금이 오백만 원이라는데 이걸 어디서 어떻게 구해?
그럼 아는 사람들한테 부탁해볼까?
그 큰 돈을 누가 빌려주겠어?
아, 씨. 그럼 뭐 몸으로 때우지 뭐.
형! 정신 좀 차려 좀!
사업 시작과 함께 찾아온 최대 고비였다.
솔직히 남들한테 공경하나 공공연하게 말을 할 수도 없는 거예요. 왜? 픽업아티스트가 여자 때문에 흔들린다라는 말은 창피한 말이잖아요. 어떻게 보면. 저 때문에 오라클이 많이 고생했죠.
오백만 원이라는 금액이 합의금으로 나오니까 저한테는 당시 한 오억? 지금으로 치자면 그 정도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. 불가능한 금액이라고 생각했어요. 이 금액을 우리가 합의를 볼 수 있다는 사업 파트너에 대한 신뢰감이 전적으로 무너지는 순간이었어요.
그날 저녁 오라클을 근처 술집으로 부른 메이스.
파트너면 협조해줘야 되는데 무턱대고 나가질 않나.
그리고 여자친구 만나는 거 만나고 나서 와서 매일 하면 되는 거지.
메이스의 말이 섭섭하기만 한 오라클.
근데 우리가 계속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해야 돼?
지금 그 말을 저 할 말이라고 하는 거야? 어?
그만두자는 말을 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생각을 했을지 메이스도 알고 있다.
미안한데 많이 힘든 것 같아.
아, 그래서 일 그만하자는 소리야, 너 지금? 같이 일 못하겠다는 소리 아니야, 너.
그냥 내 말이 좀 존중됐으면 좋겠고, 근데 좀 일방적인 부분이 좀 많아서 내가 정말 파트너인가 의문도 들고 지금.
우리가 서로 힘들었을 때,
하지만 함께해온 시간만도 삼 년, 아무리 힘든 일도 함께 이겨낸 그들이었다.
우리 그때 진짜 힘들었을 때, 그때 서로 티격태격 해도 잘 해결하고 왔잖아. 솔직히 말해서 지금 일은 일이고 내가 너의 상황이라면 일은 일이고 감정은 감정인 것 같아. 그래서 지금 내가 너랑 풀려고 온 거잖아. 대화하려고. 사업이잖아. 그리고 너랑 나 사이의 그런 일 같은 거는 개인적으로 처리를 하자고. 근데 이것 때문에 이걸 하고 이것 때문에 이걸 하고 이렇게 보지 말자는 거지. 한잔하자. 다 풀어.
때론 형제처럼 친구처럼 함께해온 그들이기에 쌓였던 감정은 순식간에 사라진다.
앞으로도 내가 꼭 부탁하면은 여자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좀 내 의견을 좀 반영해 줬으면 좋겠어.
여자 문제에 관해서는 좀 너한테 조심하도록 할게. 잘 지키도록 하고. 나 이해해.
그렇게 위태롭던 두 남자의 갈등, 앞으로 더 많은 시간을 함께해야 할 그들이기에 섭섭한 마음은 소주 한 잔에 털어버린다.